자, 유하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4월 26일 오픈이 될 예정인 펄어비스의 사활이 걸린 이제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서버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한국 서버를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도 중국 서버가 어떤 식으로 오픈이 되는지, 그리고 펄어비스에 관심이 많거나 검은사막 모바일에 입문을 원하시는 분들도 중국 서버 관련된 이제 소식이 궁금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국가전용 클래스라고 해서 4월 26일 중국 서버가 오픈이 되면 이제 한국 서버, 글로벌, 뭐 대만, 일본에 없는 유일한 캐릭터인 이제 50, 손오공 캐릭터가 같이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같이 이제 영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분 36초 정도의 트레일러 영상이 이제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제 여의봉을 들고 있는 오공, 이제 근두운을 타고 있는 모습을 또 이제 볼 수가 있고, 삼장법사랑 함께 이제 중국의 주 이제 스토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삼국지 관련된 뭐 얘기도 나중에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손오공이 어떻게 보면 중국을 또 이제 상징하는 뭐 이런, 제가 좀 이 정도의 얘기는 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뭐 정치를 섞으면 안 되겠지만 이제 중국 관련된 또 좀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세계관 자체가 이제 한국 서버나 다른 나라에는 없는 세계관이 처음으로 입혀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어차피 뭐 중국 서버니까 뭐 이제 불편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기존의 게임을 계속 저처럼 하고 있으신 분들은 뭔가 좀 묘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걸 보니까 차라리 뭐 막말로 이제 외화벌이 잘해서 한국 서버에 좀 투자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반응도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50에 대한 트레일러 영상도 한번 봐봤고요. 기사를 보시면 펄어비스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이제 홍보대사로 치웨이라는 이제 배우분이랑 영화 배우겠네요. 영화 배우 겸 가수인 치웨이를 선정했다라는 또 이제 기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4월 26일 날에 오픈이 된다라는 걸 또 이제 홍보 포스터로도 볼 수가 있고요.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하셨던 분들은 이게 약간 발렌시아 쪽 이제 이미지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발렌시아부터 나오냐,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한국 서버는 일단 이제 나온 지가 4년이 넘은 시간 동안 뭐 처음에는 발레노스, 그 다음에 칼페온, 그리고 메디아, 세렌디아, 그 다음 이렇게 이제 지역이 있는 반면에 발렌시아랑 사막, 그리고 카마실비아랑 드리간까지 많은 지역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자, 한번 세계관부터 보도록, 세계 지도부터 보도록 할게요. 세계 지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처음에 시작을 했던 이제 칼페온, 그리고 발레노스, 세렌디아, 메디아만 이제 나오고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처음에 검사부를 하셨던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이 메디아까지의 지역만 나오고 추후에 발렌시아, 그리고 대사막, 그리고 카마실비아, 드리안까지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는 이제 또 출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직업 부분에서는 아까 50 얘기를 했었는데 스타터 캐릭터로는 발키리, 그리고 자이언트, 위치, 글래디에이터. 아, 글래디에이터가 워리어죠. 이제 워리어.
워리어로 이제 시작을 하고 옆에는 이제 레인저가 있습니다. 레인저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또 직업을 소개하다 해서 이제 보면 되겠죠. 레인저까지 옆에 있죠. 레인저랑 자이언트, 발키리, 위치, 이제 워리어 이렇게 비각성 캐릭터로 시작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각성이나 계승은 나오지 않고 추후에 나오는 방향으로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스토리상 뭐 무사나 소설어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인게임 뭐 어떤 식으로 인게임이 어떤 버전으로 이제 나오는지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시스템 프로그램부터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한국 서버 기준으로 메뉴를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메뉴는 이렇게 보시면 뭐 거의 흡사하죠? 똑같죠? 이렇게 보면 언제부터 시작이었는지 게임 설정이나 이런 것도 아마 나와 있고요. 근데 게임 설정만 보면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FSR 기능은 없는 채로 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FSR 기능이란 원래 약간 무거웠던 게임을 좀 더 이제 좋게, 좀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이게 추가된 지가 몇 달 안 됐는데 FSR 기능은 없는 채로 그 버전, 옛날 버전으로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기기 최대나 이런 거겠죠? 여기 보시면 기기 최대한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리고 그리고 이제 효과나 이런 부분에서도 그래픽 필터 자체가 중국 서버가 좀 더 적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필터 자체도 좀 더 차이가 있고 효과음이나 이런 거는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도 그렇고요. 그래서 게임 기능이나 이런 거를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문을 알고라는 이제 또 이제 메뉴를 클릭하면 가문전투력도 똑같이 처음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문전투력은 완전 초창기 때는 검은사막 모바일의 4년 전 완전 초창기 때는 이게 없었어요. 근데 추후에 몇 달 뒤에 추가가 됐는데 가문전투력은 처음부터 나오는 방향으로 이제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 라인 쪽 한번 볼게요. 자, 거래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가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거래소 자체가 옛날부터 은화로 돼 있었고 이제 블랙펄 관련된 거래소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대만이랑 일본, 그 다음에 글로벌 서버는 모든 아이템을 블랙펄로 거래를 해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중국 서버도 이런 식으로 이제 블랙펄로 거래를 하는데, 자, 크자카 장검이나 그 다음에 이게 장갑은 이제 그냥 신화 장갑 같은데 신화 아이템을 68,000펄에 거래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한가나 하한가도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는 아마 이게 최고 가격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가격이 나갈 수도 있는데 사고 싶은 아이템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거래소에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거래소가 지정거래가 혹시 나올까? 우리가 초창기 때 했던 그 1대1 거래인 지정거래가 있을까 이제 한번 궁금했는데 지정거래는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자동 예약 구매나 상한가 이렇게 거래소에 대한 시스템이 존재하는 건 볼 수가 있고요. 모든 아이템 자체가 블랙펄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은화의 인플라나 블랙펄의 인플라가 확실히 다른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을 시작을 했을 때. 자, 그래서 이렇게 거래소도 아마 볼 수가 있고, 자, 거래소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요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이 부분은 체중 부하 교육이라 해서 뭐 무게 디버프가 있는 걸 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무게 디버프도 뭐 공격력이나 이거 감소나 이런 건 한국 서버랑 똑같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검은 사막에서 미션을 효율적으로 완료하는 방법. 처음에 메인캐를 진행할 때 이제 자동 메인캐가 아마 여기엔 지금 없는 것 같네요. 자동 메인캐는 뭐 흑정령 의뢰나 뭐 그리고 주간 과제, 1일 과제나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그다음 도전 과제랑 주간 과제, 1일 과제도 똑같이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인터페이스 아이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터페이스 아이콘은 여기 뭐 똑같이 아마 나오겠죠. 이렇게 또 지도나 메뉴, 그 다음에 인게임 아이콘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서브챗이나 1챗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 서버 자체도 자, 이렇게 하나하나 더 설명이 돼 있고요. 알림이나 이런 것도 다 설명이 돼 있네요. 인터페이스도. 자, 그래서 뭐 최신 콘텐츠나 이런 것도 뉴스나 이런 것도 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4월 26일 공개 베타 테스트, 새로운 판타지, 뭐 선구자 체험 서버 Q&A, 뭐 사전 경험치 충전 오픈 베타 130% 고수익, 뭐 이건 뭐지? 뭐 이런 것도 있나? 이전 모험가 충전량이 3000 이하 이하인 경우 공개 베타 기간 동안 충전량의 130%에 해당하는 흰색 진주를 얻을 수 있다. 누적 충전량이 3000 이하 이상일 경우 3000 이하 포함 이내 부품은 130. 아, 이게 보니까 우리가 3월 20일 날, 24일 날에 이거 중국 서버가 3월 24일 날 뭐 이렇게 비공개, 공개였는지 모르겠어요. CBT를 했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충전을 할 수 있었나 봐요. 근데 정식 오픈일 때 그때 충전한 유저분들은 정식 오픈 때 충전량의 130%에 해당하는 흰색 흰펄이라 그러죠. 흰펄을 미리 얻을 수 있는 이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개 베타 후 30일 동안 뭐 회수기간 뭐 이렇게 있고 1일 펄이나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펄이나 블랙펄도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제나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 발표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또 글이나 이런 걸 또 보면 공개 베타 테스트 시작 4월 26일 날에 아까 말했던 이제 아까 치웨이 이제 배우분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포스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커스터마이징도 아마 이렇게 또 똑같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뭐 간단한 소식이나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급 모험 이런 건 또 뭐지? 저도 한번 볼게요. 아까 제가 봤던 이제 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하나씩 있네요. 그리고 지식 수집, 전투 구성, 고대 유적, 그리고 월드보스겠죠. 이거는 개혁 운동이라고 해서 영지 꾸미기도 있고 토벌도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야, 이게 처음부터 시작하는 모습인데 완전 초창기 때 모습이네요. 완전 초창기 때 우리가 토벌을 처음 걸 때 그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빨코를 우리가 처음에 진짜 설레면서 잡았던 그런 기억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나씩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월드보스도 이제 아마 보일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길드 관련해서도 이런 식으로 추천 길드도 똑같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드원은 처음에 34명, 1레벨부터 시작하면 34명이거든요. 이런 것도 똑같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길드, 뭐 버프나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거점전, 뭐 이렇게 나중에는 공성전까지 나오겠죠. 길드 설명도 이렇게 있고, 자, 월드보스도 처음에 크자카부터 시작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메인캐, 컨텐츠 열린 조건은 처음부터 그 똑같은 버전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져갈 건 가져가고 아직 안 나오는 거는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대공이 이제 영지가 이렇게 뭐 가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이게 크자카 모습이 좀 다르네요. 크자카랑 카란다. 이게 밑에 이거는 또 무슨 몬스터지? 이건 처음 보는 보스다. 크자카가 이렇게 약간 색깔이 다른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란다도 있는데, 이건 처음 보는 보스인 것 같아요. 이거 밑에 혹시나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이트메어 보스처럼 생겼어요. 그쵸? 남의 보스인데 투라카? 투라카는 이렇게 안 생겼을 텐데 투라카가 이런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King of the World 크자카, 코자카 이렇게 뭐 번역이 되네. 카란다. 근데 밑에 보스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설명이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월보도 있고, 자, 고대 유적. 고대 유적은 뭐 처음 부분은 똑같겠죠. 유적 같은 경우도 우리가 처음에 유적을 진짜 힘들게 잡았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런 것도 똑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투 구성. 전투 구성은 자, 흑정령, 처음에 우리는 흑정령 이런 것도 또 볼 수가 있고, 이제 지식, 이런 거 지식도 똑같이 나와 있는 게 볼 수가 있고, 토벌 공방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도감도 처음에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편의성이 이제 또 이제 있는 기능들은 아마 같이 다 나왔겠죠. 도감도 아마 처음부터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비각성부터 시작하면 뭐겠습니까? 슈퍼아머가 적습니다. 슈퍼아머가 적기 때문에 옛날 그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느낌 그대로 가면 처음에 이제 직업을 정할 때 저는 무슨 직업을 하냐?
자이언트가 공군 시절 자이언트 생각하면 자이언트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내가 시작을 한다면 자이언트로 아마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 옛날 그 느낌, 그 공군에 대한 어마어마한 타격감, 이제 그것도 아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좀 중국 서버를 한번 봐봤는데, 우리가 처음 느꼈던 그 그대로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대가 좀 되는 반면에 중국 서버만 또 챙겨서 한국 서버 자체를 안 챙기면 안 되는 또 안 되잖아요. 이런 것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약간 처음 검사모가 진짜 엄청난 흥행을 이끌었던 그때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똑같잖아요. 그쵸? 아시는 분들? 이렇게. 그쵸? 똑같이 나오네요. 발키리도 그렇고. 이렇게. 자, 그래서 중국에서의 흥행 여부가 진짜 궁금한데 흥행을 잘 해서 자리를 잘 잡았으면 좋겠고, 저도 그때 그 검사모가 진짜 흥했던 그 모습을 알기 때문에 이제 좀 긍정적으로 한번 바라보면서 4월 26일 중국 서버가 나오면 한번 이제 해볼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도 솔직히 이제 새로 나온 직업이 한국 서버분들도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50을 리뷰를 하면서 중국 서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플레이 리뷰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플레이 할 겁니다, 무조건. 그래서 그때 생방송을 통해서 한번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중국 서버 관련된 소식이 또 전해지면 추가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